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시간엔 올릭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올릭스 보유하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렇게 하셔야 많은 분들이 보유한 종목들 위주로 해서 제가 집중적으로 영상을 올려드리면은 여러분들이 좋은 결과를 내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십육 장이 어때요? 육 퍼센트대 저점을 찍고 또 삼 퍼센트대 고점 찍고 현재 일 퍼센트대 상승 중에 있어요. 자, 십사만 삼천 원대를 기록 중에 있는데요. 자, 지금 역대 신고가를 다시 경신할 모습이죠. 자, 역대 신고가 십사만 팔천칠백 원, 지난 십일월 고점이에요. 자, 밴드폭이 이렇게 좁아졌다가 이렇게 좁아졌다가 다시 벌려가는 패턴도 기대를 해보고요. 자, 현재 이 모습이랑 닮아 있어요. 이때 밴드폭이 이제 좁아지는 패턴, 좁아지는 패턴. 그리고 시월 저점 대비 십일월 고점. 자, 이 상승폭의 반 정도 지지받고 또 기술적 반등이 나왔어요. 자, 그리고 이 종목은 차트를 좀 늘려봐야 돼요. 차트를 쭉 늘려보시면은, 와, 자, 지난 이월에 핫했죠. 자, 삼 연상을 기록했었으니까. 자, 이때 상승폭이 얼마예요? 삼백칠십팔 퍼센트죠. 삼백칠십팔 퍼센트 상승하고 이 상승폭의 반 가격, 반 가격 위에서 이 박스권을 만들었어요. 수개월 동안에 박스권 만들고, 자, 요 상승을 만들어냈죠. 그래서 일 차에 이어서 현재는 이 차가 진행 중이다. 자, 지난 구월 상승, 그리고 시월 중순에서 십일월 상승. 자, 요 상승 만들어내고, 자, 현재는 쌍봉을 만들어 갈지 아니면은 다시 요 추세대로 더 올라갈지 그 기로에 있어요. 자, 그리고 수급을 보니까 기관이 지난 십일월, 시월 말에서 십일월 이 중순까지 집중 매집했죠. 매집하면서 가격을 더 끌어올렸어요. 자, 반면에 외국인들은 샀다 팔았다 반복하면서 또 일부 차익 실현하고, 이 눌린 구간에서 외국인들은 다시 사기 시작했어요. 현재까지 계속 순매수를 이어가고 있고, 자, 기관은 또 삼 주 동안에 일부 차익 실현하고 다시 매수세를 이어가고 있죠. 자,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 매수를 하고 있다. 자, 그리고 주봉 차트. 자, 주봉 차트 보시면은, 자, 이 눌린 구간에서 에너지가, 자, 요 상승을 만들어내고, 자, 그리고 수개월 동안에 요 박스권, 이 눌린 구간에서 에너지 모으고, 자, 요 상승이 나왔어요. 자, 최근에 또 다시 상승 탄력을 받는 거. 최근에 이 탈모 치료제, 이 탈모 치료제에 대한 내용이 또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하고 있어요. 두피에 바르는 남성형 탈모 치료제가 임상에서 성공했어요. 임상에서 성공하면서 탈모인들의 기대감이 커졌죠. 기존 탈모약에 비해서 모발수 증가율이 높아요. 부작용도 적어서 탈모약 시장에 게임 체인저가 등장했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요. 십육 일 업계에 따르면은 이탈리아의 이 코스모 파마슈티컬스라는 제약사가 이 제약사에서 개발한 남성형 탈모 신약이 임상에 성공했다 이렇게 밝혔어요. 임상 삼 상에서 모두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모발 성장 개선 효과를 입증했다라는 소식이죠. 그 미국과 유럽 이 오십 개 지역에 천사백육십오 명 이 남성형 탈모 환자를 대상으로 임상 삼 상을 진행했는데, 이 육 개월 동안 매일 해당 신약 성분을 두피에 바른 다음에 이 위약, 이 가짜약을 투여한 그룹과 비교를 했더니만, 자, 모발수가 무려 오백삼십구 퍼센트 늘어났어요. 올릭스도 마찬가지로 호주에서 남성형 탈모 치료제 이 올릭스 백사 씨 이 임상 이에이상에 진입했어요. 글로벌 탈모 치료제 시장 공략에 박차를 가하고 있죠. 올릭스의 탈모 치료제는 이 알엔에이 간섭 기술을 기반으로 개발한 탈모 치료제예요. 기존 치료제 대비 부작용이 적습니다. 그 효능은 높였어요. 이게 특징인데 그 탈모 치료제 이슈가 나올 때마다 또 지속적인 수급이 몰릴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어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 자, 바로 비만 치료제죠. 비만 치료제. 비만 치료제 관련주로도 주목을 받고 있어요. 자, 비만 치료제와 탈모 치료제로 지속적인 상승세가 전망이 돼요. 노보노디스크가 지난 십일월 십일에 현지 시간으로 십일월 십일에 이 메시 환자 팔백 명을 대상으로 이 에센스 삼 상 임상시험의 사후 분석 결과를 공개를 했는데요. 분석에 따르면은 이 세마글루타이드를 투여한 환자들은 체중이 이 퍼센트 이하로만 줄어도 위약을 맞은 환자보다 간 염증이 크게 개선됐다라고 알려졌죠. 그 세마글루타이드의 효과가 단순히 체중 감량 때문이 아니라는 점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 메시처럼 대사질환 연관성이 높은 병에서 의미 있는 발견이다라는 평가를 받았어요. 그 비만 치료제에 대한 시장 관심이 지속되고 있어요. 그 전 세계 비만 치료제 시장 규모가 지난 이십사 년도에는 팔십구억 달러였죠. 그런데 이천삼십 년도 되면은 천오백억 달러로 증가할 전망이에요. 그 올해 연 매출도 이 비만 당뇨 치료제가 십 년 동안에 일 위였던 그 항암제를 제칠 것이다 라며 시장 성장에 대한 강한 기대감이 반영되고 있죠. 자, 한국에서도 국가생명공학정책연구센터 자료를 보면은 올해 글로벌 의약품 시장을 이 면역 항암제와 바로 이 비만 치료제가 주도했다라고 분석하고 있어요. 이 글로벌 비만 대장주 바로 일라이릴리. 자, 일라이릴리가 이 시총 영 점 구조 달러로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어요. 올릭스는 일라이릴리의 최대 구천백십칠억 이 규모로 올릭스 칠공이 에이를 기술 이전했죠. 연초에 기술 이전했습니다. 자, 이 때문에 삼 연상을 기록했었고요. 이 올릭스 칠공이 에이의 특징이 뭐냐? 이 리보 핵산 간섭 기술로 메시 발병과 관련한 유전자 발현을 억제한다는 점이 특징이에요. 그 전 임상 연구에서 올릭스 칠공이 에이는 자, 메시와의 이 간 섬유화뿐만 아니라 뭐 심혈관, 대사질환에서도 효능을 확인해서 임상을 진행 중에 있어요. 자, 이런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올릭스의 역대 신고가 경신을 만들어가고 있죠. 자, 그리고 올릭스의 추가 상승 모멘텀 제가 또 말씀드리기 전에 일단 타점을 잡는 방법 말씀을 드리면요. 자, 이보다 더 중요한 게 없죠. 자, 바로 삼십 분봉 차트에서 자, 이렇게 신호가 나올 때 자, 분할 매수 공략이 중요합니다. 투자금을 나눠서 분할 매수를 들어가시면은 또 신호가 나오게 되면은 뭐 짧은 상승은 기본적으로 가능하고요. 자, 굳이 신호가 안 나왔는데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단기간에도. 자, 역대 신고가를 앞두고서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패턴에서도 신호가 계속 나옵니다. 신호 설정하는 방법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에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원하시는 분들 한해서 제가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그 상단의 연락처, 연락처로 텔 문자 주시면은 제가 방 입장 도와드리고요.
텔레그램 방에서 개별톡으로 요청하시면 돼요. 그리고 차트를 잘 못 보시겠다, 너무 바빠서 차트를 볼 시간이 없어, 나 그냥 편안하게 사인 받고 좋은 결과를 내고 싶어 하시는 분들, 상단 연락처로 종목 이름 올릭스, 올릭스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또 관심 가지고 있는 종목들, 보유 종목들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자, 그 종목들 문자로 보내주시면 해당 종목들 신호에 근거해서 제가 대응 전략을 공유를 드릴 거예요. 그 제가 운영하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도 대응 전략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자, 올릭스도 마찬가지죠. 자, 올릭스 보시면은 검색을 해보시면 쭉 나오죠. 자, 올릭스는 제가 이 눌림 구간에서 공유를 드렸습니다. 이 종목은 제가 중장기로 끌고 가고 있어요. 자, 유월 십일일 날 사만 육천칠백오십 원에 공유 드렸어요. 자, 쭉 보시면은 유월 십일일, 자, 여기죠. 자, 맞죠? 자, 유월 십일일 사만 육천칠백오십 원에 공유를 드렸습니다. 자, 여기죠. 그 뒤로 신호가 계속 나왔어요. 자, 그래서 분할 매수로 신호 나올 때마다 분할 매수로 제가 모아가시는 전략을 드렸고요. 자, 이렇게 올라갑니다. 자, 이렇게 올라가요. 자, 지속적으로 신호가 나오죠. 그죠? 그리고 자, 상한가도 나오고, 자, 결국엔 구만 원 돌파, 또 십만 원 돌파. 자, 그 뒤로도 신호가 계속 나오죠. 자, 이렇게 올라가는 과정에서도 우리가 공략할 타이밍이 또 나옵니다. 자, 이렇게 올라가요. 자, 결국은 십사만 원도 돌파. 자, 사만 육천칠백오십 원에 잡아드리고, 자, 이렇게 올라갔어요. 단기에서 스윙으로 전환하고, 또 스윙에서 또 중장기로 전환했어요. 중장기는 육 개월 이상이에요. 그 주식 초보자분들, 주린이분들 쉽게 따라 하셔가지고 좋은 결과가 가능하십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방에서는 또 상한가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던 종목들 타점 잡아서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단기, 스윙, 중장기로도 좋은 결과를 공유 드리고 있어요. 자, 지난주, 지지난주, 이번 주도 마찬가지예요. 자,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제가 종목들 타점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시황도 드리고 있고요. 자, 금요일장에는 자, 세 종목. 자, 먼저 현대무벡스 보시면요. 현대무벡스 제가 십일월 오일날 잡아드렸죠. 십일월 오일에 구천육백오십 원에 공유 드렸습니다. 자, 쭉 보시면은 십일월 오일, 자, 여기죠. 자, 보세요. 십일월 오일 구천육백오십 원. 자, 여기죠. 그리고 신호가 더 나왔어요. 그러니까 없으신 분들은 저 분할 매수로 신호 나올 때 분할 매수로 공략 가능하시다 공유를 해드렸고요. 자, 이렇게 더 좋은 단가에 매집 기회를 더 주고 나서 이렇게 올라가요. 만 천 원도 돌파하고, 자, 다시 이렇게 올라가죠. 자, 만 삼천 원도 돌파, 만 삼천팔백육십 원 다녀왔죠. 자, 요 상승이 나왔어요. 어때요? 괜찮죠? 자, 또 있습니다. 자, 보시면 엘엔씨바이오. 자, 엘엔씨바이오 보시면요. 시월 일일 날 공유 드렸죠? 오만 칠백 원에. 자, 쭉 보시면은 시월 일일. 자, 여기죠. 시월 일일. 자, 보세요. 맞죠? 시월 일일. 자, 오만 칠백 원에. 자, 시월 일일. 여기에요. 시월 이일 날 또 신호 두 개 나오고. 자, 이 가격 근처에서 신호가 계속 나왔죠. 자, 충분히 기회를 더 줬어요. 더 준 다음에, 자, 본격적으로 올라가죠. 중간중간에 또 흔들어주고 다시 끌어올리죠. 이렇게. 자, 칠만 원도 돌파하고, 자, 팔만 원도 돌파. 자, 이 종목도 이제 스윙으로 전환했어요. 추세가 좋으면은 또 중장기로도 끌고 갈 수 있으니까.
자, 요 상승이 나왔습니다. 어때요? 괜찮죠? 자, 또 있습니다. 자, 보시면 케이엔알 시스템, 케이엔알 시스템 보시면요. 자, 십일월 이십사일 신호 세 개 나왔을 때 공유를 드렸죠? 자, 케이엔알 시스템. 자, 십일월 이십사일 여기죠? 자, 보세요. 맞죠? 자, 이만 천삼백 원에 공유 드렸어요. 자, 이십사일 맞죠? 신호 세 개 나왔을 때 그 뒤로 신호가 또 나왔죠. 자, 더 이상 밀리지 않는 타이밍에 공유 드리고, 자, 다시 이렇게 끌어올립니다. 주가를. 자, 이렇게. 자, 이 상승이 나왔어요. 이만 구천삼백오십 원 다녀왔죠? 자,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 종목들을 드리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런 종목을 잡지 않는다는 건요, 제가 돈을 드려도 돈을 그냥 갖다 버린 거랑 마찬가지예요. 특히 이런 분들께 권해드립니다. 이 개인 투자가 힘드신 분들, 개별적으로 쉽지가 않다. 아직 뭔지 잘 모르겠다. 그 뉴스를 보시더라도 이 종목이 오를지 말지 모르겠어. 그리고 수익이 꾸준하지 못하신 분들, 수익보다 손실 보고 왔다 갔다 한다. 그래서 제가 매일같이 좋은 결과를 드리고 있어요. 그 자식 대신에 노후 준비, 노후 책임은 내가 진다. 맞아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금 불려 가셔야죠. 그리고 재도전이 필요하신 은퇴하신 투자자분들, 이젠 제대로 알고서 집중 공략해서 집중해서 좋은 결과로 극대화시켜야지. 자, 그럼들 이 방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의 고민거리가 해결되실 거예요. 자, 올릭스 일봉 차트 보시면요. 자, 추가로 좋은 흐름이 기대가 되는 내용이 있죠. 사십사조 원 규모의 이 메쉬, 이 메쉬 시장에서 치료제가 단 두 개예요. 자, 메쉬가 뭡니까? 자, 술을 많이 마시지 않아도 이 간 손상이 발생하는 질환이죠. 뭐 비만이라든가 이 인슐린 저항성, 또 제이형 당뇨병, 또 대사증후군, 자, 이런 것들이 주요 원인이에요. 그 발병 기전이 복합적이고 환자마다 증상과 진행 단계가 다양해요. 그 치료가 어렵죠. 치료가 어렵습니다. 현재 에프디에이에서 승인된 신약이 이 마드리갈 파마슈티컬스의 레즈디프라, 레즈디프라와 그 노보노디스크의 위고비 아시죠? 비만약. 단 두 개에 불과해요. 그런데 두 약물 모두 다 효과가 제한적이죠. 제한적인 효과에 머물러 있어서 다양한 작용 기전을 가진 신약 개발의 필요성이 꾸준히 제기되어 왔어요. 이러한 요구를 반영하듯이 최근에 에프디에이가 임상시험 평가 조건을 완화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죠. 그 후발주자의 진입과 함께 국내 개발 기업의 기회가 확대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어요. 자, 미국 에프디에이는 이 메쉬 신약 임상에서 기존 필수 조건이었던 이 간 생검, 간 생검 이 부분을 완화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어요. 에프디에이는 혈액검사나 영상검사 등 비침습적 방법을 통해서 간 상태를 반복적으로 평가하는 방안을 도입을 하면은 환자의 부담을 줄일 수가 있죠. 동시에 임상시험 참여자 모집을 용이하게 할 수 있고 또 신약 개발 속도를 높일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죠.
국내에서 메쉬 치료제를 개발 중인 제약바이오 기업들도 신약 개발 속도를 더 가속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어요. 자, 한미약품, 뭐 디앤디 파마텍, 동아에스티, 자, 이런 기업들이 임상을 진행 중에 있는데, 자, 올릭스도 마찬가지죠. 올릭스는 지난 이월에 삼연상을 기록했을 때 그때 나온 이슈가 뭡니까? 일라이 릴리의 최대 육억 삼천만 달러, 구천백십칠억 원 규모의 이 올릭스 칠공이 에이를 기술 이전했죠. 리보 핵산 간섭 기술로 메쉬 발병과 관련한 이 유전자의 발현을 억제한다는 점이 이 올릭스 칠공이 에이의 특징이에요. 그 전임상 연구에서 올릭스 칠공이 에이는 메쉬와 간 섬유화뿐만 아니라 또 심혈관, 대사 질환에도 효능을 확인해서 임상을 진행 중에 있어요. 올릭스가 알엔에이 간섭 플랫폼 기반의 차세대 메쉬 대사 이상 지방간염 치료제 개발을 일라이 릴리와 협력 중에 있죠. 계약 규모가 확대될 가능성에 기대감이 강해지고 있죠. 그 메쉬뿐만 아니라 뭐 비만이라든가 심혈관 질환으로 그 타깃을 넓혀가고 있어요. 자, 그래서 다양한 환자군을 커버하는 차별화된 포지셔닝이 가능할 것이라는 전망이죠. 자, 올릭스의 이 비만 치료제, 이 올릭스 칠공이 에이가 지난 이월에 일라이 릴리의 총 구천백십칠억 원 규모로 기술 이전된 파이프라인이죠. 이 올릭스 칠공이 에이는 엠에이알씨 원 유전자 발현을 억제하는 그 기전을 기반으로 해서 이 경쟁 약물인 노보노디스크의 엔엔 육오팔일보다 개발에 앞서 있다라는 평가죠. 기술 이전 계약금은 칠십이억 원으로 추정되고 있고요. 올해 십이월, 올해 십이월 임상 일상 종료 또는 내년 후속 개발 진전 시에 의미 있는 milestone 유입이 기대가 되고 있어요. 그 플랫폼 확장성도 주목을 하고 있죠. 그리고 로레알과 이 공동 연구를 통해서 플랫폼 경쟁력을 입증했죠. 지방 조직과 또 씨엔에스 이런 후보 물질의 임상 진입이 이천이십육 년에서 이천이십칠 년까지 가시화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죠. 어떻습니까? 기회 줄 때마다 또 공략을 하셔야겠죠. 자, 물론 세력들이 현재 구간에서 또는 위에서든 아래에서든 또 흔들어 줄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건 세력들 맘이에요. 그, 그러거나 말거나 우리는 믿는 구석이잖아요. 제가 말씀드린 삼십 분 봉 차트에서 또 신호가 나올 때마다 분할로 공략을 하시면은 좋은 결과로 마무리 되실 수가 있습니다. 혼자서 하시다가 잘 안 되시면은 그냥 상단 연락처로 종목 이름 적어주시고요. 대응 전략 받으시면 되시죠. 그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방에서도 제가 대응 전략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요. 원하시는 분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올릭스가 역대 신고가 경신을 또 이어갈 수 있는 중요한 내용 확인하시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제가 알려드린 대로 잘 대응하시고 여러분들 계속해서 성공 투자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에프디에이가 노보노디스크의 비만 치료제 위고비 아시죠? 위고비. 이 위고비를 대사 이상 지방간염, 메쉬, 엠에이에스에이치, 메쉬, 이 대사 이상 지방간염의 두 번째 치료제로 승인했어요. 승인. 승인을 하면서 시장 확장에 대한 기대감이 고조가 되고 있죠. 이 메쉬는 뭐냐? 술을 마시지 않아도 간세포에 바로 이 중성지방이 축적이 되는 질환이에요.
간에 영향을 미치는 심각한 진행성 대사질환이죠. 적절하게 관리를 하지 않으면은 아주 치명적일 수 있어요. 사망에 이른다. 간내 염증 그리고 섬유화를 특징으로 하고 있는데 간경화, 간암, 간부전 이런 심각한 간 질환을 일으킬 수가 있어요. 근데 치료제 개발이 어려워요. 어렵기 때문에 이 수년간의 신약 개발에 실패하던 중에 작년 삼월에 이십사 년 삼월에 미국의 마드리갈 파마슈티컬스가 첫 허가를 받았어요. 그래서 시장이 열렸습니다. 이 마드리갈의 레즈디프라, 이 레즈디프라는 에프디에이에서 승인받은 세계 최초의 이 메쉬 치료제예요. 하루 한 번만 복용하면 돼요. 그리고 메쉬 시장의 전망치가 굉장히 높아요. 그 메쉬 치료제 시장이 이천이십육 년 이백오십삼억 달러, 한화로 약 삼십삼조 원 정도 되죠. 이 정도에 이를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죠. 현재 다수의 국내 제약사들도 이 지방간염 메쉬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죠. 올릭스를 포함해서 뭐 동아에스티, 한미약품, 뭐 디앤디 파마텍 이런 기업들이 개발 중에 있습니다. 올릭스 같은 경우는 지난 이월에 미국 일라이 릴리와 총 구천백억 원 규모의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했었죠. 이 때문에 삼연상도 기록을 했었고, 올릭스는 메쉬와 심혈관 대사 질환을 표적으로 하고 있는 임상 일상 물질인 이 올릭스 칠공이 에이 이 물질을 개발 상용화를 목표로 올릭스는 릴리에게 이 물질의 독점적 라이센스를 부여했습니다. 그 올릭스 칠공이 에이의 효과가 장시간 지속됨에 따라서 이 일상 임상시험 추적 관찰 종료와 이 topline 발표가 내년 상반기에 이루어질 것이라는 예상이 되고 있죠. 올릭스가 프랑스 오픈 이노베이션, 자, 떼아라고 부르죠. 떼아. 이 떼아, 이 기업으로부터 기술 권리를 반환받은 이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이 자체 연구를 이어간 지 이 년 차에 접어들었어요. 이 올릭스가 기술 반환을 받은 황반변성 신약에 대해서 새로운 기술 이전과 후속 연구개발 계획을 준비하고 있죠. 지난해 프랑스 떼아로부터 파이프라인 계약 해지를 통보받은 뒤에 자체 개발로 전략을 선회한 바 있었어요. 올릭스의 망막질환 신약 후보 물질 기술 반환은 이 떼아의 내부 경영 사정과 사업 전략 개편에 따른 그 조치로만 알려졌죠. 그 올릭스는 파트너사의 기술 반환 결정과 별개로 이 진전된 임상시험 데이터를 기반으로 이 기술 가치를 인정받겠다는 목표죠. 그 올릭스는 이천십구 년 프랑스 떼아에게 황반변성 치료제 이 올릭스 삼공일 에이 이 치료제를 기술 수출하고 이천이십 년 올릭스 삼공일 에이에 대한 확장 계약을 체결했죠. 하지만 떼아는 지난해 유월에 이 올릭스 삼공일 에이에 대한 권리 반환을 통보했어요. 그래서 이후에 올릭스는 이 올릭스 삼공일 에이 개발을 자체적으로 이어가고 있고, 자, 미국에서 임상 일상, 임상 일상을 마무리하고 최종 결과 보고서 씨에스알 수령을 앞두고 있어요.
임상 일상에서는 투약 후 약효가 최대 오 개월간, 오 개월간 지속되는 것을 확인했죠. 올릭스는 올릭스 삼공일 에이와 관련해서 습성 황반변성뿐만 아니라 이 건성 황반변성 치료제로도 개발할 수 있다라는 점을 강점으로 내세우고 있죠. 현재 글로벌 제약사와 기술 이전을 논의가 진행 중이죠. 자, 그런데 이 A상 진입 전에 딜이 나오지 않을 경우에는 직접 이 A의 상을 진행을 해서 기술 가치를 키워서 더 큰 규모로 기술 이전을 준비를 하겠다라는 방침이죠. 자, 황반변성은 잘 아시겠지만은 노년층 실명의 주요 원인으로 꼽히고 있죠. 현재 치료제는 습성에만 제한적으로 적용되고 있어요. 이 건성 황반변성에 대한 승인된 표준 치료제가 있긴 하지만은 급성 염증 반응을 일으키거나 이 습성 황반변성 반응을 일으킨다라는 이 부작용과 한계가 존재하죠. 그래서 미충족 의료 수요가 높은 상황이고, 그래서 올릭스 삼공일 에이의 단회 용량 상승 투여 연구에서 바로 이 고용량의 약물 투여군에 대한 이십사 주 추적 관찰 기간 동안 큰 이상 반응은 관찰되지가 않았죠. 그 기술 이전과 논의는 전 임상과 일상 데이터 기반으로 여러 군데 진행되고 있었는데, 통상 이 파이프라인 가치는 이 상에서 가장 높기 때문에 일 상에서 이 상 이 단계에서 파트너십 계획하고 있어요. 지난 이월 칠일에 미국 제약기업인 일라이릴리, 일라이릴리, 일라이릴리와 선급금과 그리고 milestone 포함 자, 구천백십칠억 원 이 규모의 글로벌 라이선스 계약 체결을 했죠. 발표하자마자 삼연상을 갔습니다. 대사 이상 지방 간염 엠에이에스에이치, 이 대사 이상 지방 간염과 또 심혈관 대사 질환, 이 질환들을 표적하는 임상 일상 물질인 바로 이 올릭스 칠오공일육, 이 물질의 개발과 상용화를 목표로 올릭스는 이 물질의 임상 일상을 완료를 해야 되고, 또 임상 개발과 사업화는 일라이릴리가 맡게 되죠. 자, 그리고 그 이후에 일라이릴리에게 이 독점적인 라이선스를 부여를 하게 돼요. 자, 그리고 이 일라이릴리가 찜한 올릭스가 추가 잭팟이 임박했다라는 소식도 있었죠. 일라이릴리에 버금가는 빅파마와 추가 계약을 앞두고 있다. 이 내용도 있어요. 그리고 또 추가로 나올 성과는 피부와 모발, 피부와 모발 재생의학과 관련된 공동연구 개발, 요거 관련해서 계약이라 언급을 했는데, 일단 시장에서는 일라이릴리의 기술 수출을 하면서 이 제약바이오 업체로는 올해 첫 기술 수출의 성공의 역사를 썼기 때문에 요 모멘텀이 지속될 수밖에 없어요. 올릭스가 지난 오일에 프랑스 로레알과 이 짧은 간섭 리보핵산, 이 에스아이알엔에이를 활용한 피부 모발 공동 연구 계약을 체결했었죠.
이 로레알과 공동 연구 계약을 체결하면서 이 반년 사이에 이 두 건의 이 빅딜 성과를 거뒀지만은 자, 계약 규모의 미공개로 또 단기 조정을 받은 모습이에요. 이 계약 규모에 대한 불확실성이 좀 너무 과대평가되고 있는 부분인데, 자, 이번 공동연구 계약의 의미는 이 폭넓은 이 확장 가능성에 있어서 이번 계약이 올릭스의 중장기적인 성장 모멘텀이 될 것이라는 전망이죠. 자, 그리고 올릭스는 프로젝트 수행을 위해서 이 로레알로부터 수백억 원의 규모의 자금 수령이 예정되어 있어요. 일단 공동연구 결과물의 범위가 뭐 화장품이나 치료제 이런 구체적인 품목으로 정해지지 않은 그런 상태인데, 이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두고 개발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는 거죠. 그리고 올릭스는 지난 이월에 어때요? 지난 이월에 일라이 릴리와 자, 육억 삼천만 달러, 약 구천백십육억 이 정도 규모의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했을 때도 계약 상대방의 요청으로 이 선급금 규모라든가 뭐 세부적인 이 milestone 조건을 공개하지 않았어요. 자, 이때는 삼 연상의 추가 급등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연이어서 이 빅딜을 성사시켰지만은 자, 이러한 성과가 뭐 기업 가치에 온전히 반영되지 못하고 있죠. 그냥 시장에서 그냥 회의적인 반응이 나오게 된 배경이 바로 이겁니다. 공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데 이번 계약이 갖는 남다른 의미는 이 계약서에 담긴 추가 공동연구 계약과 이 관련된 내용에 숨겨져 있다. 자, 이런 분석인데, 자, 로레알은 이번 계약을 통해서 이 기술 이전에 국한되지 않는 추가 공동연구 계약을 체결할 수 있는 독점적인, 이 독점적인 협상 권리를 갖게 됐어요. 그리고 이 장기간에 걸친 이 협력이 향후에 다양한 형태로 확장될 가능성에 양사가 깊게 논의를 했다라는 부분이죠. 그 향후에 공동연구의 결과물을 기반으로 해서 이 상업화가 추진될 경우에는 원료 생산과 공급 계약으로 양사의 협업이 더 확대될 수 있다라는 전망도 제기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시나리오가 실현될 경우에는 올릭스는 향후 좀 더 안정적인 수익 모델을 구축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이번 공동연구를 통해서 올릭스의 이 리보핵산 플랫폼 기술이 검증이 되면은 자, 로레알 외에도 다른 기업들과 추가적인 플랫폼 기술 이전 계약이 체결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이죠. 그리고 탈모 화장품 상업화 개발의 경우에는 자, 원료 공급과 이 생산 계약도 필요하죠. 그리고 빠르면은 자, 이십육 년도, 이천이십육 년도 하반기부터 로레알과 상업화가 가능할 정도로 이 시제품 수준까지 개발이 마무리된 상태죠. 자, 일단은 뭐 선급금 그리고 계약 규모, 자, 이런 것들 수익 규모의 불확실성으로 올릭스가 확보한 현금을 비롯한 이 재무 건전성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는 건 당연하죠. 자, 그런데 자, 이 분기 중에는 자, 중국 제약사 이 한소제약으로부터 이 milestone을 수령했죠. 자, 규모가 삼백억 달러, 약 사십삼억 원 정도 되죠. 자, 이 매출이 이 분기에 반영이 돼요. 그리고 충분히 유의미한 자금을 확보해 놨어요. 그 대사 이상 관련 지방간염, 자, 메시죠. 이 메시 치료제 파이프라인인 이 올릭스 칠공이 에이의 후기 임상 비용이 결국엔 일라이 릴리 몫이 되면서 올릭스는 보유 자금을 사용하는데 이 부담이 크게 줄었다는 부분이죠. 그리고 일라이 릴리부터 수령한 선급금도 있고 또 앞으로 들어올 로레알 선급금도 있고 그 현재 진행하고 있는 이 임상들에 대한 자금이 충분히 확보되어 있어서 뭐 시장의 우려가 과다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